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아래다육풍경입니다. 어, 햇살이 지금 내리쬐고 있는 이 시간은 이제 금방 해가 이제 질 겁니다. 어, 네 시 정도 되어 가고 있는데요. 어, 오늘 하루 종일 일이 안 됐습니다. 저 나름대로는 어, 옥상에서 이제 월동을 하, 어, 준비를 하는 거겠죠. 요렇게 이제 꽃이 많아도 <laughs> 너무 많다 보니까 욕심이 참 많이 산 게 조금 후회가 되는 그런 이제, 어, 어제와 오늘이었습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엉망진창입니다. 온 이렇게 바닥이고 뭐고 다 이렇게 이제 내려놓아서요. 꽃을 이제 박스에 넣는 것도 넣는 거지만 이제 꽃이 이제 어느 쪽에 어떻게 가야 될지 저쪽 옥탑방으로 들어갈 아이도 따로 있을 거고요. 그래서 이제 분리하는, 어, 그 과정도 힘들고요. 오늘 요렇게 가만히 보니까 제가 이제 이 이케아 선반이 이렇게 보니까 여덟 개고요. 어, 사 단 선반이요. 이 단 선반이 하나였습니다. 그 다음에 구 단짜리가 지금 네 개가 옥탑방에 가 있는데요. 어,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막 곰곰이 생각을 했거든요. 했는데 이게 이제 어, 이구야 또 막 뭐가 막 널집니다. 이 뽁뽁이 어, 이게 단열 이렇게 이제, 어, 단열하는 거잖아요. 보온. 이게 이제 저희 집에, 어, 이번 여름에 이제 비가 많이 와서 비 가리막 한다고 이렇게 참 많이 사놓은 상태였거든요. 어, 요거를 갖다가 어떻게든 제가 조금, 어, 이제 쓸모 있게 써야 되겠다 싶어서, 아, 오늘 이거 하는데 굉장히 이제, 어, 어설픈, 어, 이제 이케아 선반, 사 단 선반에 이제 삼 단입니다. 위에는 요렇게 이제, 어, 어, 타일을 얹고 벽돌 무거운 거, 굉장히 벽돌이 큰 겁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제 나름대로 아침 오전서부터요 막 머리를 짜가지고 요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게 굉장히 단열 효과가, 어, 많죠. 저희 집 이렇게 창문에도, 저희 집은 이제 주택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창문, 어, 전체적인 창문에 다 이 뽁뽁이를 해놓은 상태거든요. 이렇게 등을 갖다 대면 참 미지, 미지근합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이왕 있었던 거 조금 이제 쓸모있게 해보자 싶어서 제가 이제 이렇게 해놓고, 어, 이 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요, 여기서 이쪽 뒤쪽까지 제가 다 넘겼거든요. 그러니까 한 오 미터, 한 사 미터 정도 되었습니다. 이게 모자라 가지고 또 중간에 이제 시장을 갔습니다. 박스도 몇 개 이제 제가 이 <laughs> 다육이 때문에 참, 어, 고생 고생 말도 못하는 고생을 하는데요. 어, 이제 마트에 그 디씨마트 그, 어, 사장님이 저를 알거든요. 박스를 계속 사다 나르니까 뭐 하냐, 뭐 하냐고 해서 이제 다육이를 키운다 했습니다. 이 다육이 키우는 사람 정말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큰 박스 많이 사간다고, 요즘 박스가 굉장히 많이 나간다고 말씀을 이렇게 하셨거든요.
그래서 제 나름대로 요렇게 이제 옷핀까지 동원을 해서요. 이 집게 갖고도 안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이제 뭐 테이프를 붙여도 이제 각이 안 나오죠. 그래서 제가 이제 큰 이렇게 집게 제일 이렇게 왕 옷핀이거든요. 이 옷핀이 굉장히 쓸모가 있었습니다. 제가 이제 이걸 두 통을 사왔는데요. 이것도 별로 뭐 지금 한 통 더 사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고, 다 이렇게 이제 어 안 묶었으니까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놓은 상태입니다. 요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일단은 집어넣을 수 있는 아이들은 다 집어넣은 상태거든요. 요렇게 보시면 열도록 어, 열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위쪽으로 이렇게 위쪽으로 넘기죠. 넘, 넘기고 벽돌이나 뭐 어, 빨래집게 같은 걸로 이제 햇살이 나오고 영하권으로 안 들어오면 요렇게 할 생각으로 제가 이제 제 나름의 참 어, 아이디어를 짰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요 또 한 켠 있죠. 사 단이 이렇게 네 개니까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보세요. <laughs> 요렇게 이제 해가 어 이제 햇살이 많고 날이 안, 추, 안 추우면 얘들도 햇빛과 통풍을 이제 받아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이제 넣을 수 있는 양만큼요, 굉장히 많은 양의 어 이 아이들을 다 이제 넣어 놓은 상태고요. 이제 정리가 이제 완벽하게 안 된 상태입니다. 우선 이제 급한 대로 막 바닥에 이렇게 막 넘어지고 제가 발로 차고 이러니까요. 요렇게 이제 분리를 어 그나마 조금은 했어요. 요렇게 이제 어 롱분이 굉장히 이제 어 이렇게 정렬하기가 힘이 듭니다. 그래서 요 키가 크죠. 이케아 선반은 아래쪽 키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 놓은 상태이고요. 지금 막 아, 이렇게 롱분을 요렇게 포개서 해놔, 해 놓으니까 막 꽃도 어느 꽃이 무엇인지 어, 분간이 안 갈 정도로 그렇고요. 또 이쪽에 보시면 이제 바람이 많이 불고 추우면 여기 옷핀을 꼽던 뭘 이제 고정을 시킬 겁니다. 오늘은 이제 바람은 불어도 날씨가 굉장히 부산 날씨가 따뜻했거든요. 이렇게 이제 넘기고 이렇게 이제 넘깁니다. 넘기면 넘어가겠죠. 이렇게 넘겨서요. 이렇게 보시면 또 이제 요렇게 이제 꽃이 굉장히 많은 꽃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얘들은 이제 어 롱분에 굉장히 이제 얼굴이 큰 아이들이죠. 요렇게 이제 있는 상태고요. 아래쪽에 또 보온을 하기 위해서 이 박스가 있었습니다. 또 박스를 요 사이즈에 맞게끔 제가 오늘 자르는데 진짜 힘들었습니다. 이게 잘 안 잘리더라고요. 그리고 또 여기, 여기 또 이제 있죠. 요거를 이제 넘기면 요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이 있습니다. 요 잠시만 봐주시고요. 요렇게 해서 아이들을 이제 집어넣을 수 있는 양만큼의 진짜 진짜 많이 넣어놓았습니다. 정리를 지금 이제 다 마친 상태도 아니고요. 이 아래쪽에 보시면 진짜 엉망진창입니다. 막 꽃도 떨어져 있는 꽃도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 놓았고요. 어, 박스도 지금 어, <laughs> 오늘 가가지고요. 이 그 뽁뽁이도 좀 모자라고 해서 어, 어, 사천이백 원짜리 하나 오 미터짜리를 사고요. 또 이 박스를 제가 세 개나, 요 박스 굉장히 큰, 제일 거기서 제일 큰 박스거든요. 이걸 세 개를 어, 노끈에 묶어서 오는데 참 이게 참 다육이를 어, 딴 사람이 보면 저희들한테 참 이렇게 의문의 말을 던지겠죠. 왜 키우냐고요. 그래도 참 좋죠. 그죠? 사랑스럽고 힘들게 고달프게 해도요. 그래서 이제 이 단 이케아 선반이 있었죠. 어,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사 단이었고요. 여기에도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어, 제 나름대로 어, 이제 벽돌, 저희 집에 벽돌 굉장히 많거든요. 이쪽에도 어, 바람을 막아주는 이제 뽁뽁이로 어, 단열재, 단열 비닐로 했고요. 이쪽 역시도 지금 비어 있는데요. 저 안쪽에 벽에도 제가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한번 이제 저렇게 한번 가로 세로로 이제 어, 얘 길이까지 싹 다 이렇게 해놓은 이런 상태고요. 위에는 이렇게 보시면 얘들이 어 이제 에케베리아 속 아이들이죠. 얘들이 보기보다 굉장히 추위에 강합니다. 제가 키워보니까요. 어 얘들은 이제 햇살이 좋고 어 이제 날이 영하권으로 안, 쳐, 안 쳐지면 요대로, 요대로 이제 햇살을 받으면서 있고요. 어 예를 들어서 춥다, 뭐 영하권 몇 도까지 내려간다면 어, 신문지를 덮고요. 여 위에다가요, 어, 무릎 담요 있죠. 또 저희 집에 무릎 담요가 또 <laughs> 여유분이 참 많습니다. 무릎 담요 요렇게 덮어서요, 요렇게 보온을 해준다면 어, 딴 타지방의 어, 영하권은 어떨런지는 저는 안 살아봐서 모르겠죠. 부산 날씨는 영하권이라 하더라도 바람만 안 불면 보온만 잘 해준다면 얘들이 이제 물을 안 준 상태겠죠. 물을 주면 참 위험합니다. 영하권일 때 물을 줘가지고 얘들 아무리 보온을 많이 해준다 손치더라도 어, 냉해를 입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이제 어, 막 이쪽으로 옥탑방으로 이제 그 구단 선반이 네 개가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내일 아침에 이제 제가 정리를 할 거고, 저 이사 가는 뭐 그런 지금 실정입니다. 어, 사람 이사하듯이 이삿짐을 싸듯이 지금 막 이 넓은 옥상에 참 누가 보면 위에 이쪽에서는 저희 집 옥상이 보이겠죠. 보이면 참 과간일 정도로 제가 지금 어질러 놓은 상태고요. 어, 다육이는 이제 선반 위에나 진열대에 탁 놓으면 이쁘고 탁 이렇게 이제 어 얼마 안 되겠다 싶어도 이삿짐 그렇잖아요. 내놓으면 어 진짜 짐이 많다고요. 그 말이 딱입니다. 이렇게 이제 박스 박스에다가 이렇게 박스에 또 넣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죠. 선반 위에 놓는 것보다요. 요렇게 어 많이 해 놓았는데도 별 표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햇살이 저쪽으로 어 지금 또 해가 막 이렇게 이제 저쪽으로 비추고 있죠. 저쪽에가 굉장히 햇살도 많이 들어오고요. 어, 다육이한테는 명당자리입니다. 어, 저쪽에다가 이 선반을 이제 저쪽으로 옮겨서요. 나란히 놓고 어, 박스에 넣을 아이들은 또, 또 따로 분리하고요. 이제 스티로폼 박스에 들어갈 아이들은 또 다리, 다시 분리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에 일찍 해가 너무 빨리 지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정리할 것만 정리를 하고요. 다섯 시 정도 되면 이제 막 창공기하고 막 어둡습니다. 이제 춥죠. 한마디로 추워서 이제 어 식사도 준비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 아무리 일찍 하, 한다 손 치더라도 혼자서 하니까요, 일이 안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쪽에 있는 창 종류 아이들은 어 안심 딱입니다. 요 상태에서 어 이제 부산 날씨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위쪽하고는 기온 온도차가 많이 나다 보니까요, 이게 스티로폼 박스가 굉장히 높죠. 높은 곳에 이제 햇살이 있으면 뚜껑을 열고요. 또 굉장히 추운 날도 이제 앞으로 닥칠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럴 때는 또 뚜껑을 닫아서 또 이제 보온을 해주고요. 어, 그렇게 하면 한 진짜 지금은 굉장히 지금 이사도 지금 아이들 이사도 우리 꽃들 이사도 한다고 제가 진짜 너무 힘도 딸리고요. 또 막 정신도 막 어수선하고 이랬는데요. 요 상태에서 이제 어 이제 정리를 하고요. 이제 꼬박 두 달 정도만 겨울을 잘 넘기면 또 이제 어 봄에 이쁜 이런 아이들 볼 거라고 어 저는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로 희망을 가지면서 어 진짜 고달픕니다. 또 가을에 꽃 구경을 참 많이 했는데요. 얘들 또 이제 무사히 겨울나기가 만만치가 않아서요. 또 여러분들 또 어, 저희 구독자 이웃님들이 또 저희 <laughs> 옥상에서 이렇게 많은 꽃들 어, 월동한다더니 어떻게 하는가 싶어서 궁금해 하실까 싶어서요. 어, 이제 어, 더 해가 지기 전에 지금 이제 어수선한 <laughs> 상황에서도 저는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과 이제 인사도 드리고 한번 만나봤습니다. 어, 내일은 이제 요 상태에서 더 정리가 되겠죠. 정리된 상태에서 또 내, 내일 또, 또 다른 모습으로 어, 여러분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산아래다육풍경이었습니다.